그러니까 내용은 반드시 말하듯이 서술형으로 써주십시오. 케이블 방송입니다. 그다음에 IPTV, 그 KT 온라인.
저는 윤예서입니다. 저는
이고 과학과 기술을 좋아합니다.
한 명씩 아이디어 내보자.
푸드 스타일리스트 남극
지구 온난화 공간 이동을 할 수 있게 됐어요.
스튜디오에서 찍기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기대해주세요.
레디 액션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축구를 맞아 송파구에서 특별한 새해맞이 한마당이 열렸습니다.
촬영 필수 시간입니다.
맞아요. 전 포커스가 뭐 이게 맞는지 그리고 맞을 때까지
방송 아카데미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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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
주차 가능 개수보다
5,000대가 더 몰려서
문제는 처음에 말라. 비용을 폭발한
엣지! 뭐야?
아나운서 너무 예뻤어요.
꿈이 아나운서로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
자꾸 거짓말 먹어버려서. 아, 마침 기름.
아빠. 1등하면 리허설 가셨어.
리허.
어디 갔었냐?
아, 마침 기름이 떨어졌더라고요. 그래서
자꾸 거짓말 할래?
가수가 되고 싶어요.
가수?
아빠, 걱정하지 마세요. 보석금 걸 수 있어요. 1등하면 10만 달러를 받을 수 있으니까.
처음 온 날 친구가 안 생길 줄 알아서 걱정했는데 친구가 그래도 생겨서 다행이었어요.
평소에 만지던 카메라가 핸드폰 카메라였는데 이렇게 잘 만지지 못하는 방송 카메라를 만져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.
제가 하면서 한 번도 하지 못했던 걸 경험해봐서 너무 재밌었어요.
두 번째 수업 때 저희끼리 원고도 짜고 뉴스한 게 제일 재밌었어요.
연기 같은 거 하면서 촬영하니까 재밌었어요.
방송 아카데미 재밌었어요.
방송 아카데미
화이팅!